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은 반동을 쓰는 동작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엔 완전 초보자분들도 계실 테고 숙련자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운동을 할 때 내가 든 무게가 버거울 때 몸이 흔들리거나 축이 흔들리거나 그런 경우를 많이들 경험하시죠. 제 의견은 반동이 좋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떤 형태의 반동이 있고 내가 반동을 쓰는 길이 어느 방향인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는 건 어떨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먼저 반동은 나눠서 제 생각을 설명해 드리면, 축이 변형되는 반동이 있고요. 근육이 많이 늘어날 때 수축되려는 성질을 띤 신장 반사를 이용한 반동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관성을 이용한 반동 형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축이 변형되는 반동 형태를 설명해 볼게요. 이 안에는 기술적인 반동도 있을 테고요. 몸에 무리가 가진 않을지 걱정되는 그런 자세의 반동 형태도 있을 테고요. 수축이 진행되며 보조근 개입이 많아지는 반동 형태도 여기에 포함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동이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축이 변형되는 형태가 반동의 길이 어느 방향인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덤벨 컬을 할 때 팔꿈치의 움직임을 살펴보면요. 구부리며 올라올 때는 무게가 내 몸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이 무게가 더 무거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게중심 가까이에 있으려고 팔꿈치를 뒤로 빼게 돼요. 나도 모르게요. 구십 도가 넘어가게 되면 이 무게가 내 무게중심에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팔꿈치가 뒤로 빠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구십 도가 넘어가면서 더 넣어요. 이런 형태가 일어납니다. 숄더프레스를 할 땐 내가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았어요. 그러고 실컷 내렸어요. 내린 다음에 그대로 밀면 되는데, 내가 밀어내는 힘에서 힘에 붙이니까 몸이 더 뒤로 빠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척추의 각이 변형이 일어나서 자극점이 이동되는 현상이 일어난다고요. 그렇게 되면 전면 삼각근이 먹혀야 될 자극점이 점점 옮겨가서 윗가슴으로 옮겨가게 되는데, 장점은 중량을 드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거고요. 단점은 목표로 하는 근육의 자극점이 이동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신장반사의 개념인데요. 신장반사라고 하는 거는 근육이 최대로 늘어날 때 위험에서 수축하려는 성질을 띤 힘을 이용하는 게 신장반사인데요. 예를 들자면 triceps extension을 할 때 내려서 꿍 찍었다가 들어오고 꿍 찍었다가 들어오는 형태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 말고도 많이 있을 겁니다. 숄더프레스 때 쇄골까지 다 내렸다가 약간의 반동을 줘서 올라가는 형태도 신장반사의 개념에 포함될 테고요. side lateral raise 때도 마찬가지예요. 영상을 보시죠. 그 다음으로 관성의 반동은 드는 힘을 이용해서 그 힘이 발생할 때 의도적으로 근육을 수축시키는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 말고도 수많은 반동 자세가 있겠지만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에선 어떤 반동 자세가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은 이유는요. 오늘은 오로지 최대 중량을 갱신하는 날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날 하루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어서 운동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래서 그 사람의 운동 프로그램을 명확히 알지 못하고 마음 상태가 어떤지, 어떤 스타일의 운동을 목적으로 하는지, 운동 목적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안 다음에 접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맞다 틀리다를 논하는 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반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생각을 해보시게 되나요? 생각나는 게 있으시면 내일 당장 실천해 보세요. 다음 영상은 upright row를 할 때 외회전을 하는 게 보다 더 안정적인 자세이긴 하나 가끔은 내회전을 조금이라도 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제프 카발리에르라는 분이 있는데 헬스 유튜버인데 천백만 유튜버예요. 그분이 무조건 외회전이 답이다, 내회전을 하는 업라이트 로우는 정말 안 좋은 운동이다, 절대 하지 마라, 몸을 상하게 한다 라고 얘기를 하던데, 제 생각은 좀 달라서 한번 영상으로 거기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 매일 많을 땐 열두 명, 뭐 적을 땐 한두 명 정도 구독자분들이 느는데요. 그럴 때마다 힘이 나네요. 그래서 이, 이 한밤중에도 나시를 입고 추워 죽겠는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